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누의코디 미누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다양한 멋진 패션 아이템을 리뷰해드리는 그런 컨텐츠를 준비해봤고요. 총 9가지 제품인데 이 제품들 중에서는 제가 구매한 제품들 그리고 선물 받은 제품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들만 뽑아왔으니까 같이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럼 바로 가실까요? 첫 번째로 제가 준비한 제품은 가성비 항공점퍼 끝판왕 로스코 ma1 항공점퍼를 준비했습니다. 이 로스코 항공점퍼는 다들 아시다시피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제품으로 10대 학생분들이나 20대 초반분들에게 주로 추천드리는 제품인데요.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다름이 아니고 집에 other 컬러는 이미 많이 갖고 있는데 이 건메탈 컬러가 없어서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구매해봤습니다. 일단 지금 무신사에서는 55,900원에 판매 중인데 이게 해외 배송 제품이다 보니 사이즈에 따라서 배송비가 또 추가로 붙습니다. 저는 173, 60 기준으로 라지 사이즈 착용했는데요. 오버핏을 좋아하지만 또 슈퍼 오버핏까지는 바라지 않아서 라지 사이즈를 구매했는데 딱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흔한 항점답게 나일론 100% 소재를 자랑하고 있고요. 나그랑 스타일 오버핏 형태의 제품으로 착용감이나 활동성은 비교적 뛰어난 편입니다. 이 소매 자체는 아주 약간 길게 나온 것 같은데 로스코 항점은 그 맛에 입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다양한 포켓 디테일이나 빼놓으면 섭섭한 깔끔한 지퍼도 부착되어 있는 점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역시 확실히 저렴한 제품이다 보니 이 제품의 전반적인 퀄리티, 특히 시보리는 와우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아쉽긴 합니다. 시보리 관련 후기는 정말 쉽게 찾아볼 수 있을 정도로 약간 이제는 브랜드의 정체성 같은 느낌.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주로 전투용으로 활용하고 다닐 생각이고요. 날씨가 더 더워지기 전에 얼른 뽕 뽑아야 할 것 같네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약간 아쉬운 점은 저는 분명히 건메탈 컬러를 구매했는데 색상이 제가 생각하는 그 건메탈보다는 건메탈과 세이지 그린 중간 어디쯤인 컬러 같아서 이 점은 약간 실망스럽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단점만 너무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런 점만 빼면 이 가격으로는 전혀 아깝지 않은 다양한 항점의 매력 요소가 모두 담겨 있으니 가성비 항점으로 구매하시면 후회는 분명 안 하실 겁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밀로 브랜드의 22SS 신상 제품인 플레인 니트 집업인데요. 미니멀하면서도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을 주로 잘 뽑아내는 밀로, 해당 제품 그냥 대만족 그 자체입니다. 이 제품을 살펴보면 소프트한 터치감으로 착용감이 상당히 우수하며 봄 시즌에 맞게 나와서 그런지 니트 집업인데도 착용감이 정말 뛰어난 제품인데요. 두 가지 컬러로 나왔는데 저는 네이비 색상이 대범하게 활용된 이 멋진 제품을 선택했고 덕분에 봄에 되게 시원하면서도 동시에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 디자인 자체는 굉장히 심플해요. 루즈하면서도 적당한 기장감으로 잘 빠져서 어떻게 보면 genderless한 무드로도 충분히 스타일링 가능하더라고요. 소재는 면과 아크릴 혼방으로 거부감이 없고 제품 봉제 퀄리티나 컬러 디테일은 비교적 우수한 편이랍니다. 여기에다 제가 개인적으로 또 선호하는 부분인데 이 넥 부분까지 포근하게 감싸주는 디테일까지, 저는 주로 아래 가벼운 티셔츠와 함께 착용해서 전체적으로 미니멀한 스타일로 코디해줄 생각인데요. 루즈하면서도 절대 가볍지 않은 센스 있는 코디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 역시 밀로 브랜드의 22SS 신상 제품 핀턱 와이드 데님 팬츠인데요. 요즘 다양한 멋진 브랜드를 쭉 살펴보면 이 딥 브라운 컬러의 데님 팬츠를 다들 밀고 있더라고요. 그만큼 인기가 굉장히 좋은 컬러인데 저도 도전해보니까 와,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 초콜릿 같으면서도 쉽게 질리지 않을 것 같은 이 매력적인 컬러감, 다양한 패턴은 필요 없고 색감 하나로 모든 감성이 갖추어진답니다. 다음은 가장 중요한 fit, wide straight fit으로 누구나 쉽게 도전하기 좋으며 앞쪽에 pintuck 디테일이 추가된 와이드 데님 팬츠입니다. 이 pintuck 디테일이 추가됨으로써 트렌드한 요소뿐만 아니라 하체 자체의 실루엣이 좀 더 안정적으로 돋보이게 해주는 효과가 생겨나서 이 점이 또 하나의 자연스러운 포인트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여기 데님 팬츠에서도 선호도가 가장 높다고 할 수 있는 실수 두께감의 데님 원단을 기본으로 이 노멀 워싱을 진행해 컬러감의 깊이가 한층 더해졌어요. 덕분에 사계절 내내 데일리 아이템으로 활용하기 좋고 별다른 패턴이 들어가지 있지 않아서 충분히 다양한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어줄 만한 데님 팬츠라고 생각되네요. 역시 그냥 밀로 짱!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최근에 구매한 노스페이스 브랜드의 에코 볼캡입니다. 이 다가오는 봄과 여름에 알맞는 흡습 통기성이 우수한 가벼운 소재감의 에코 원단을 사용한 기본적인 볼 캡인데요. 이 덕분에 정말 가볍고 시원하면서도 딱 착용했을 때 전혀 불편한 감이 느껴지지 않았어요. 심지어 제가 이렇게 머리가 긴데도 말이죠. 이마가 닿는 부분에는 땀 흡수를 높여주는 쿨맥스 소재를 사용하여 쾌적함을 좀 더 높여주고 있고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는 친환경적인 소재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디자인적인 부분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심플한 디자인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노스페이스 로고가 자수 포인트로 자리 잡혀서 과하지 않고 뒤에도 간단하게 자수 처리되어 있네요. 또 이 볼 캡은 우리가 흔히 아는 야구 모자 스타일은 아니고 이 볼 캡과 캠프캡 중간 어딘가에 위치한 듯한 모자라서 일상용으로도 좋고 운동용으로도 알맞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 무엇보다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가격. 이 2만원대면 구매할 수 있고 그 제품 브랜드가 제가 또 좋아하는 노스페이스라서 더욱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인데 깊이감이 확실히 있어서 머리가 좀 크신 분들도 충분히 착용 가능하니까 무난하면서도 가성비 좋은 볼 캡 찾는 분들께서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 보여드리고 싶은 제품은 요즘 굉장히 핫한 레더리 브랜드의 스퀘어 토트백입니다. 이 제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성비 그 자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깔끔하면서도 미니멀한 스퀘어 형태에 보시는 것처럼 프론트 포켓으로 포인트를 주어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토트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고 호불호가 안 갈리는데 여기에 또 좋은 점은 일단 각이 잘 잡힌 토트백이라는 점. 이 각이 잘 잡혀있지 않은 토트백을 들고 다니면 흐물흐물거리면서 굉장히 무게감이 없어 보이는데 이 제품은 그런 걱정 하실 필요가 없고요. 또 핸들 스트랩도 부담스럽지 않게 딱 편안한 그립감, 크로스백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별도의 탈부착 스트랩까지 증정되니까 취향과 스타일에 맞게 코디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 크기도 적절해서 16인치 노트북이나 다양한 책을 넣고 다닐 수 있겠고요. 내부에 또 지퍼 포켓이 추가로 들어가져 있어서 실용성까지 챙길 수 있다는 점. 가방은 역시 그래도 실용적인 부분이 가장 중요하긴 하니까요. 소재 자체는 천연 가죽은 아니고 비교적 흡수한 폴리우레탄이 사용되었고요. 이 매트한 컬러감과 고급스러운 질감이 특징입니다. 이 내구성도 양호한 편이고 무엇보다 지금 가격이 정말 저렴해요. 이 정도 스펙을 가진 토트백이 87,200원으로 10만원도 안 하는 가격이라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되기에 주로 사회초년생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제품 역시 레더리 브랜드의 제품이고 제가 정말 마음에 들어서 이미 인스타에도 올렸던 그런 볼 캡인데요. 32,000원밖에 안 하는 볼 캡으로 가성비가 굉장히 만족스럽고 무엇보다 이 제품도 깊이감이 정말 좋아서 저처럼 머리가 긴 남성분들이 착용하셔도 충분히 커버가 되고 두상이 좀 크신 분들도 괜찮은 선택지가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두운 블랙 컬러의 프리미엄 코튼 소재를 사용하여 호불호가 없고 브랜드 심볼 자수로 포인트를 준 넉넉한 핏감의 볼 캡으로 정말 기본적인 볼 캡 그 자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챙길이 또한 옆선부터 이렇게 길게 빼어 얼굴선을 살려주는 매력적인 쉐입. 앞서 보여드린 노스페이스 제품과는 다르게 이 제품은 정말 볼 캡 그 자체라서 패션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에는 레더리 브랜드의 심볼이 각인된 버클 장식이 있으며 자유로운 둘레 조절을 통해 핏감을 조절하시길 바랍니다. 남녀 공용 제품이고 사이즈가 미디움, 라지 사이즈로 나왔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머리를 계속 기르고 있어서 라지 사이즈 착용했는데 딱 좋았습니다. 머리 자르면 라지 사이즈가 안 맞겠지만요. 물론 머리 자른다는 떡밥 아닙니다. 일곱 번째로 준비한 제품은 스트리트 브랜드 LMC의 시스템 슬링백입니다. 이번에 LMC에서 정말 다양한 종류의 가방이 나왔는데 제가 선택한 제품은 비교적 작은 사이즈의 슬링백이고요. 제가 평소에 바람막이 windbreaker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둘의 조합이 상당히 뛰어나서 이 제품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우선 코드렛 원단을 사용해서 면보다 10배, 폴리에스테르보다 3배 정도 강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는데 슈프림 백팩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제가 좋아하는 디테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크기가 크지 않은 딱 우리가 아는 슬링백이라서 설명이 크게 필요가 없긴 한데요. 우선 내부에는 두 개 포켓이 있어서 작은 가방이지만 실용성이 굉장히 좋다. 또 등과 어깨 패드 보강재가 사용되어서 데일리로 착용하실 때 무리 없이 장시간 동안 메고 다닐 수 있겠습니다. 이 코드렛 원단과 마찬가지로 부자재 또한 퀄리티가 상당한데요. 역시 YKK 지퍼가 사용되어서 이런 곳에서 좀 더 신뢰감이 가지 않나 싶네요. 정말 YKK 지퍼가 들어가져 있으면 저는 왠지 모르게 무한한 신뢰감이 가더라고요. 그만큼 만족도가 높기 때문이겠죠. 이 노트북 같은 큰 제품은 수납이 안 되겠지만 애초에 슬링백은 그런 용도가 아니잖아요. 정말 가벼운 소지품, 수첩이나 에어팟 같은 물건들을 넣고 다니기 좋으며 이런 식으로 서로 잘 어울리는 무드의 바람막이와 꾸안꾸 스타일로 코디해주시면 멋진 슬링백 코디가 완성되니까 가성비 좋은 LMC 슬링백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제품이 이렇게 두 가지 신발인데 요즘 저의 최애 신발들입니다. 나이키 에어포스1, 하나는 트리플 블랙, 제가 최근에 크림에서 구매한 제품이고요. 또 하나는 나이키와 슈프림 콜라보 제품인 슈프림 된장포스. 이거는 최근에 제 생일이었는데 정말 고맙게도 여자친구가 서프라이즈로 선물해준 신발입니다. 덕분에 제가 가장 아끼는 신발이 되었어요. 작년에는 나이키 덩크가 굉장히 핫했다면 올해는 포스라고 보는데 저는 사실 덩크보다 포스를 훨씬 더 좋아하거든요. 이 포스는 왠지 모르게 너도 나도 다 신고 다녀도 상관없을 정도로 예쁘고 기본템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덩크는 요즘 다 처분했고 포스를 이렇게 모으고 있는 편입니다. 이 트리플 블랙 컬러 같은 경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올백 컬러와 색상만 완전히 다른 제품이라서 크게 설명드릴 거는 없고 앞으로 제 코디에 도움이 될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해서 영입했는데 이 화이트 컬러도 그렇지만 트리플 블랙 컬러 정말 예쁘긴 하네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 제품은 정가가 12만 9천원이고 저는 크림에서 약 2만원 정도 더 붙은 가격으로 구매했는데 정말 돈이 아깝지 않습니다. 오랫동안 잘 신어줄 예정으로 앞으로 제 영상에서 자주 등장하겠네요. 슈프림 된장 포스는 일반 포스와는 다르게 곳곳에 슈프림 디테일이 추가로 들어가져 있는데 가장 잘 보이는 디테일은 역시 슈프림 박스 로고. 이거 하나면 감성 끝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예쁘답니다. 실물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 된장 컬러와도 잘 어우러지면서 적절한 포인트가 되어주기 때문에 과하지 않고 전체적 스타일링에서 한 포지션을 충분히 담당할 수 있는 아이템, 역시 손이 많이 갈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신발 전문 유튜버가 아니라서 뭐 쉐입이나 박스 등 상세한 설명을 생략하겠고요. 이 제품은 정가로 150달러, 약 18만 6천원인데 지금 크림에서는 265 사이즈 기준으로 32만 6천원 정도로 거래가 되고 있으니 여러분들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에어포스1 유행도 안 타면서 너무나도 편하고 또 이 제품은 저의 스토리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더욱 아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제가 최근에 영입한 제품들 중에서 가장 만족도가 높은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만.